네, 2030 컨퍼런스는 미주 청년학생 선교대회입니다. 그래서 우리 내에 있는 미주에 있는 청년들 혹은 유학생들을 영성훈련시키고 그들을 제자로 훈련시켜서 지역교회를 파송하고 그래서 주님의 제자로 이 땅에서 살 수 있도록 훈련하는 그런 데 목적이 있습니다. 네, 아주 굉장히 많은 부흥이 있었고 그렇게 26명 시작한 집회가 이제는 지역교회가 협력하는 교회가 많아지고 이러면서 그럼 우리가 지역교회를 돕자 해서 지역을 찾아가서 컨퍼런스 시작했죠. 연합한 교회들이 매년마다 미시간, 일리노이주, 블루밍턴 등등 찾아가면서 오하이오 그렇게 매년 집회하다가 인원이 점점 많아지면서 안 되겠다 싶어서 시카고에 정착하자 했는데 감사하게도 시카고 제일연합 감리교회 교회에서 장소를 허락해 주셔서 2011년도부터는 거기 정착하게 됐죠. 그런데 감사한 거는 이게 공항이랑 아주 가깝기 때문에 아주 미 전역에서 항공 비행기로 오는 분들이 오시기 아주 편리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시카고 지역에 있는 청년들이 오기가 아주 용이하기 때문에 그 이후로도 아주 많이 부흥해서 올해는 미주의 26개 주에서 약 90여 개 이상의 교회가 450명 이상의 등록자가 지금 있습니다. 굉장히 큰 결실이고 아주 감사합니다. 이번 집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관점이 어떤 것인지 저는 배우기를 소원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두 가지 관점으로 우리가 바라보는데, 첫 번째는 실제로 오늘날의 핫 이슈가 되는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우리가 다룰 예정이고, 두 번째로는 그런 여러 가지 이슈들에도 불구하고 왜 예수만이 유일한 진리이신지에 대해서 이 두 가지를 나눌 계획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관점에서는 실제로 이슈를 다루는 내용에서는 김진수 장로님께서 이제 크리스찬과 섬김, 섬김과 나눔이라는 테마로 주제 강의하시고, 또 선택 강의에서는 크리스찬과 직업, 실제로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나눠주시고, 두 번째로 양승훈 교수님께서는 주제 강의에서는 기독교와 과학에 대해서 어떻게 정립할 것인지, 또 선택 강의에서는 창조와 진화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인식해야 하는지, 또 세 번째로 주제 강의는 김영봉 목사님께서 크리스찬으로 세상 살기, 특별히 동성애를 중심으로 이런 이슈들을 주제 강의를 통해서 낮에 나누고, 저녁에는 노진준 목사님은 웨스트민스터에서 변증학으로 공부하신 분이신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예수만이 진리인지를 아주 강하게 메시지를 던지면서 저녁에는 콜링하는 그런 시간으로 가질 계획입니다.
네, 청년은 언제나 미래죠. 또 청년은 언제나 외롭고요. 그런 얘기를 요즘 많이 하는데 여러분 청년들이 살아나도록 많이 기도해 주십시오. 청년들이 컨퍼런스 안에서 정말 많이 변화되고 정말 많이 정체성에 대해서 크리스찬의 정체성을 확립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그들이 이제 삶의 전선으로 나아가서 정말 하나님의 자녀로 온전히 살 수 있도록 많이 여러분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현재는 재정적인 후원도 사실 필요하고요. 청년은 늘 배고프거든요. 청년 사역은 재정 후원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청년 사역이 점점 성장해서 더 많은 청년들을 함께 변화시키는 대로 나아갈 수 있도록 많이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저희 2030 컨퍼런스는 저녁 집회는 오픈 집회로 열려집니다. 그래서 수요일 날 저녁 7시, 목요일 날 금요일 저녁 6시 반부터 찬양 집회가 시작되는데 특별히 이번에는 찬양 인도자로서는 한국에서 예수전도단 캠퍼스 worship 찬양 인도하시던 심영진 전사님께서 오시고 또 찬양팀으로는 우리 지역에서 유명한 시카고 worship 찬양팀이 함께하게 됩니다. 아주 뜨거운 찬양 집회로 하게 되고 또 말씀과 그 뒤에 이어지는 뜨거운 기도의 시간이 있을 겁니다. 시카고에 계신 모든 청년들과 청년이 아닌 젊은이들 혹은 모든 장년분들까지 정말 함께 예배하기를 원하는 분들을 초대합니다. 다 오시기를 기도합니다. 장소는 시카고 제일연합감리교회고 궁금하신 사항은 2030conference.com 홈페이지를 통해서 정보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2030 컨퍼런스가 정말 은혜 가운데에서 많은 이들의 변화와 성장이 있는 집회로 이어지도록 많은 여러분의 관심과 기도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